<clears throat> 자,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냐면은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이 이렇게 있어. 자연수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AN이 있다. 모든 항이 자연수인 AN이 이렇게 있어. 그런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AN인데 그 AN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서 그놈의 합을 갖다가 구하라가 바로 문제네요. 그쵸? 자, 그 다음 조건들은 뭔지 한번 살펴보는데, 자, 가 조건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자, A7, 7, 일곱 번째 항이 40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나 조건을 갖다 보면은, 와 조건을 보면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점화식이 등장하는데, AN 플러스 2야. AN 플러스 2, AN 플러스 2가, 두 개로 나눠지고 있네. 하나는 바로 전항과 그 전항을 더해서 이 둘을 더해서 AN 플러스 2 결정되는 경우가 있고, 하나는 전항에다가 3분의 1을 갖다 곱해가지고 우리가 AN 플러스 2가 결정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첫 번째 경우는, 요 첫 번째 경우는 지금 뭐라고 돼 있지? AN 플러스 1이 3의 배수가 아닐 때는, 그러니까 요 항이 바로 전항이 3의 배수가 아닐 때는 이런 식으로 AN 플러스 1을 결정했다는 거고, 그럼 얘는 3의 배수겠네. 이놈은 AN 플러스 1이 3의 배수일 때는 얘를 결정하겠대. 그치? 잠깐, 이게 최대 최소가 이거였구나. 지금 수열에 AN에 대해서 A9, 아무튼 이걸 만족하는 AN이 있는데, A9의 이게 어디가 앞이야? 어디가 앞이야? 자, A9의 자, 아홉 번째 항에 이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이놈을 더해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됐니? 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 문제를 살펴보니까 결과적으로 아홉 번째 항을 갖다 구하라 라고 돼 있고, 일곱 번째 항을 알려주기 때문에 일곱 번째 항을 알려주고 지금 이런 점화식이 나왔는데, 모든 항이 자연수라고 돼 있고 이런 점화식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렇다면 일곱 번째 항 나왔으니까 만약에 이 경우라면은 우리가 일곱 번째 항에서 여덟 번째 항을 구할 수 있고 여덟 번째 항에서 아홉 번째 항을 구할 수 있을 텐데, 문제는 얘지. 얘.
바로 전항만 쓰는 게 아니고 전전항도 쓴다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A8을 갖다 구하기 위해서는 H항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A6항도 알아야지 문제가 끝나게 돼. 그럼 가만 보니까 야, 이건 6항만 구하면 끝나겠구나. 그치? 6항 구하면은 7항 하니까 8항 구할 수 있을 것이고, 얘를 쓴다고 해도 이것만 쓰면은 7항을 해서 8항 구하고 7, 8항 있으니까 9번째 항도 구하는 게 가능하지. 그렇다면 우리가 아, 이 문제는 결과적으로 여섯 번째 항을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단서는 얘밖에 없다 이거지. 얘밖에 없는 거니까 여섯 번째 항을 갖다 구하기 위해서는 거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7항을 이용해서 그 전항인 여섯 번째, 다섯 번째 뭐 이렇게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면은 이 7항 40이라고 나왔는데, 7항 40이라고 나왔는데 H를 갖다가 자, 이게 일곱 번째 항이라고 볼까? H이 지금 40이라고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여섯 번째 항을 갖다가 이렇게 구할 건데, 여섯 번째 항을 구할 건데, 자, 우리가 얘를 쓸지 얘를 쓸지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이잖아. 그렇다면 지금 보니까 3의 배수가 되는 경우가 있고 전항이 여섯 번째 항이 3의 배수가 아닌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살펴보면은 우리가 3의 배수 입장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3의 배수 입장에서 본다면은 나올 수 있는 자연수의 종류는 3의 배수가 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3의 배수가 아닌 경우는 뭐지? 자, 참고로 3의 배수라는 것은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라는 거니까 3의 배수는 3k 이런 식으로 잡아준다면은 3의 배수가 아닌 경우는, 우리가 3의 배수가 아닌 경우는 얘 입장에서 본다면 3의 배수가 아닌 경우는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되는 경우니까 그 전항을 3k 플러스 1이라고 잡을 수 있겠지. 또 나머지가 2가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3k 플러스 2가 되는 경우가 있겠지. 그럼 따라서 A6이 발생할 수 있는 경우는 딱 세 종류밖에 없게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얘부터 한번 써볼까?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1인 A6이 3k 플러스 1이 되는 경우가 있을 거고, 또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2인 3k 플러스 2가 되는 경우가 있고, 자, 그리고 얘는 3k 되는 경우가 있겠지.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얘부터 3의 배수를 갖다 본다면은 얘는 이제 지금 바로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 H항을 갖다 구하기 위해서는 전항만 필요한 거니까 여기다 3분의 1 곱하면 얘가 된다는 거니까 얘는 벌써 K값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잖아. 이때 K는 뭐가 되는 거야? 이때 K는 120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게 돼. 3 나눠서 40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럼 이제 얘네 둘만 우리가 좀 찾아주면 된대. 이걸 만족하는 K와 얘를 만족하는 K만 찾으면 A6항 다 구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제 요것만 좀 생각해 보면 될 텐데, 얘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얘부터. 그치? 자, 우리가 얘는 이제 A5항까지 등장한다는 거지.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럼 둘을 더해가지고 얘가 된 건데, 지금 얘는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1짜리였는데, 그치? 그러면 어떤 놈을 더해야지 이 40이 될 것이냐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놈이 또 뭔지를 좀 알고 있어야 돼. 이놈을 갖다가 3으로 나눠보면은, 얘를 갖다가 3으로 나눠보면은 어떻게 되겠니? 어? 나머지 1짜리잖아. 그치? 그렇다면은 얘 이거 쉬워지는데? 왜냐면은 얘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1짜리였단 말이지. 그치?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1짜리였다는 거지. 근데 나머지 1이 유지된다는 것은 우리가 여기다가 누굴 더해줘 나머지가 1이 유지되겠니? 그치? 또 3의 배수를 더해야지 우리가 이놈들은 3의 배수에서 나머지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거잖아. 그럼 따라서 아, 얘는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경우라면은 이 자식은 3의 배수가 돼야 되겠구나, 이쪽은. 그치? 그래야지 3의 배수 더하기 나머지 1짜리 더해서 나머지 1이 나오는구나. 그치? 이런 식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되겠어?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다면 여기가 3의 배수라고 그랬는데, 그럼 이제 A6은 어떻게 결정하냐? A6도 A4와 A5를 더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냥 A5만 갖고 끝나는 경우도 있지. 언제? A5가 3의 배수라면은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지. 맞아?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3으로 나눠서, 이걸 3으로 나눠가지고 얘를 3으로 나눠서 요게 된 거니까, 그렇다면 이 A5라는 것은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네. 얘는 3 곱하기 3K 플러스 1이었다. 3의 배수였으니까. 그럼 벌써 여기도 이렇게 찾아놓은 거네. 그치? 그래 보면은 이거 구하고 들어가자 이거야. 자, 우리 3 곱하기 3K 플러스 1 더하기 3K 더하기 1이 결과적으로 40이 돼야 되는 거니까 연산을 해봅시다. 얘 9K, 3K니까 12K가 될 것이고, 3 더하기 4니까, 3 더하기 1이니까 4 넘어가면은 36이 되는 거고, K값은 3 돼버리네. 여기 K값은. 그치? 이때 K값은 3 돼버렸어. 뭐 벌써 막 쭉쭉쭉 나오네. 요때 K는 3이 돼버렸다 이거죠. 그치? 응? 되겠어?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 자, 우리, 자, 잠깐만, K가 120? 아, 이 전체가 120. 죄송합니다. 이 전체가 3 나와서 이게 된 거예요. K가 42여서 K가 40이었던 거지. 그럼 아무튼 이거 구하고 들어가자. 120. 6항 구했어, 이거. 얘도 그럼 대입해 주면은 이놈은 뭐가 되는 거지? 10. 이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거 벌써 이게 두 개 구해놨잖아. 그치? 그럼 이제 요거 하나만 찾으면 끝나는 거지. 생각보다 문제가 풀만하다 이거지. 그럼 이제 똑같이 적어봅시다. 얘는, 자, 요 앞쪽 항과 얘를 더해가지고 얘가 돼야 되는 건데, 그치? 자, 나머지가 1인 건데, 나머지가 1인 건데, 그렇다면 여기는 뭐가 돼야 되냐 하면은 나머지가 2인 놈이 되겠지. 나머지가 2인 놈. 나머지가 2인 놈이 됐을 텐데, 나머지가 2인 놈이 됐을 텐데, 그럼 얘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럼 나머지가 2인 놈이라면은 요 앞에 항과 또 더해가지고 얘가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할까? 아무튼 요 놈들이 더해서 얘가 되는 거니까, 이거 둘이 더해서 얘가 되는 거니까 얘는 그렇게 접근하자. 그치? 바로 요 놈을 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요 놈들이 더해서 여기 되려면은 여기에 들어오는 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3k. 그리고 더해서 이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여기는 38이다. 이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2인 놈을 이런 식으로 좀 정해놨어. 요 둘이 더해서 얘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치? 그러면 여기도 나머지가 2, 얘도 나머지가 2인 상태니까 이거는 또 앞쪽까지 갈 수밖에 없어. K를 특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럼 또 얘는 나머지 2니까 요 둘이 더해서 얘가 돼야 되는 건데, 이렇게 보니까 이 둘이 더해서 얘가 된다고? 이 둘이 더해서 얘가 된다고? 아, 그렇다면 또 3분의 1 해서, 지금 여기 이 놈은 여기다 이 전항 4항에다가 3분의 1 곱하면 얘가 된다는 거지. 그럼 거꾸로 와서 여기다 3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요 식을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3 마이너스 3k 플러스 38 이라고 잡을 수 있겠지. 그치? 그럼 이제 이거 둘이 더해서 얘가 되는 거니까, 자, 그걸 이용해서 k 값을 구해보면은 3 곱하기 마이너스 3k 플러스 38 더하기 마이너스 3k 플러스 38이 3k 더하기 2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이거 정리해 보니까 마이너스 9k, 이거 왜 이렇게 크냐? 38 곱하기 3 되는 거니까 얘는 114 이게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9k 플러스 114k, 114 이게 되는 거고. 아, 연산이 꽤 복잡하네. 연산이 꽤 복잡해. 이거 둘이 더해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니? 마이너스 12k 이게 되는 거고, 얘네들이 또 더해야겠지. 얘네들이 더해 보니까 우리가 얘는 2가 되는 거고 152 뭐 이렇게 되네. 막 복잡해. 3k 더하기 이렇게 될 것이고, 얘 이렇게 넘길게. 그럼 마이너스 15k가 되는 거고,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50이 되는 거지. 연산 생각보다 간단하게 나오는 거야. K는 10 이게 되는 거지. 그럼 따라서 이제 우리가 자, 여섯 번째 항 다 구해가고 있지. 이때 K는, 자, 요때 K는 몇이 되는 거야? 이때 K는 10이 된 거니까, 10이 된 거니까, 자, 우리 여기다가 10을 넣어주면은 요때는 뭐가 되는 거야? 32 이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다 구했잖아, 이제. 되겠죠? 요쪽은 지우도록 할게. 되겠지? 그럼 따라서 이제 여덟 번째 항하고 아홉 번째 항을 구하러 가자. 그치? 자, 여기가 지금 나머지니까 이 둘을 더해야겠지? 그럼 요 더해보면은 얘는 몇이 되는 거지? 50이 될 것이고, 자, 역시 3으로 나와서 나머지 3의 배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 둘을 또 더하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90이 돼버리겠죠? 그쵸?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빨간색으로 쳐서 여기는 10이었고 얘는 30이었고 얘는 120이었으니까 역시 둘이 더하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지? 72가 되는 거고, 72가 되는 거고, 3의 배수네요. 3의 배수니까 얘를 3으로 나눠주면은 우리가 20 뭐가 되는 거야? 4. 요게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제 요거 3의 배수 아니까 더해보면은 160이 될 것이고, 그치? 자, 역시 3의 배수가 아니니까 요놈들이 더해보면은 얘는 200이 되겠지. 그치? 따라서 A9가 가질 수 있는 건 총 3종류가 있는 건데, 이때 가장 큰 값은 누구겠어? 얘고, 가장 작은 값은 얘겠죠. 따라서 우리가 최대값 더하기 최소값은, 자, 요 둘의 합이니까 우리가 200 플러스 24니까 답은 224. 이게 되겠지. 그렇지? 되겠죠. 이게 좀 잘 안 나오는 꼴에서 좀 당황스러운 꼴이긴 했지만, 우리가 A6을 갖다가 구해야겠다라고 이렇게 결정을 했다면은, 보시는 것처럼, 3의 배수일 때와 3의 배수가 아닐 때의 점화식이 틀리기 때문에 A6이 나올 수 있는 종류는 고작 세 가지밖에 없었기 때문에, 나머지 1짜리, 나머지 2짜리, 그리고 3의 배수인 나머지 0짜리 이렇게 분리했었다면은 우리가 A6 구하는 게 그렇게까지 복잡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그치? 자, 보시는 것처럼 참 요즘 점화식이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 그치? 그리고 자꾸 지금 보면 평가원에서 좀 새로운 여러분이 생각지 못한 당황할 만한 문제를 출제하고 싶은 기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지. 그치? 정신줄 꽉 잡고 우리가 자, 필요한 것을 역추적해서 문제를 마무리해야겠다. 되겠지? 자, 좋습니다. 자, 필요한 분 정리하고 쌤이 끄도록 할게. 끌게. 돈 맞나? 응.